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하는 쌤 게쌤이에요. 자, 오늘도 신나게 한번 슈마메 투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저는 초록이고요. 딱 봐도 저 밑으로 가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어? 핑크 녀석 봐라. 저 넘어갔다고? 핑크야, 선생님이 명령을 하는데 거기서 딱 대기 타고 있거라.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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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하이발 껴줍시다. 그렇지. 우리 핑크가 쌤 말을 아주 잘 들었죠? 아, 이런 상황이었구나. 뭐 이런 상황이면은 뭐 그럴 수 있어. 야야야야, 우리 빨갱이, 우리 빨갱이가 쌤 머리를 밟고 넘어가려고 수를 써봤는데 될 리가 없죠. 자, 이렇게 싹. 우와, 와, 시청자 여러분 보셨어요? 이게 게쌤의 실력이에요. 맨날 날먹만 좋아한다고 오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날먹도 잘합니다. 하지만 이런 실력도 있다는 거죠. 완벽했다. 아이쿠, 우리, 우리 핑크 오늘하고 수고했어. 핑크 핑크. 하지만 쌤의 실력에 따라오지는 못한 우리 핑크였어요. 가볍게 이겨주고 넘어갑니다. Thank you. Normal 마리오 투 Electric Boogaloo. 무슨 뜻일까요? 어떤 야리꾸리한 맵일까요? 근데 들어와서는 굉장히 순해 보이는데? 자, 순해 보여, 순해 보여. 그렇지. 일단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파랑이 죽는 소리 들렸죠? 우리 핑크도 죽는 소리가 들렸고, 나도. 하, 저 초코송이들 진짜. 저 망할 초코송이들이 내 앞길을 막고 이 자식들 죽여. 아, 또 어디 갔어 또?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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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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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파랑이가, 우리 파랑이가 쌤에게 길을 열어줬어요. 그러고 딱 죽어주죠. <laughs> 아, 아, 괜히 쳤다. 치지 말걸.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멍멍이. 어우, 씨. 어우, 깜짝이야. 어우, 저기서 멍멍이가 이렇게 내려와서 <laughs> 너무 놀라서 그냥 기다려주지도 않았죠. 어쨌든 이렇게 실력으로 또 한 게임 먹어줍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